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쌈쌈쌈쌈쌈쌈쌈쌈쌈쌈쌈.
도윤이 형 만칼로리 챌린지 기원 5일차.
오늘 합니다.
<laughs>
거기 대댓글 저도 동참이요.
거기 대댓글 김도윤 개새끼야, 니 맨날 형한테 싸가지 없게 하고 만칼로리 실패한 형은 성공했는데 넌 성공하나 보자 비용 새끼.
그런 거 없었습니다.
제가 삭제했어요.
<laughs> 진짜 이거 있었어. 도윤이 형은 몸 관리 체계적으로 하는 스타일이라 아마 안 할 듯 이러던데요?
사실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워낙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다 보니까 저도 동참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네.
동참해야지.
오케이.
같이 3대장인데 동참해야지.
야, 우리 야, 이것만 알아도.
<laughs>
<laughs>
잠깐만, 혈압 올랐어. 네.
오케이.
지금 현재 시각
14시 14분?
2시, 14시 14분. 네.
1414.
자, 빨리 챌린지 시작!
알아서 먹을게요.
얘는 성격이 보입니다. 계산해서 뭐 다 사왔어요, 벌써.
좀 사왔어요.
아유, 이거 다 먹으면 많이야?
아, 만 아니야. 이거 알지?
오, 이거 개맛있는데.
체바피 5개 몇인 줄 알아?
몇이야?
710칼로리야.
와, 밥 두 공기 다 그러니까.
와, 야, 지린다 이거. 야, 이걸로만 먹으면 되겠는데?
그니까 이거 10개야 총. 그럼 1400이야.
야, 개꼼수다 이거. 거의 참기름급이네 이거.
장난 아니라니까.
야, 우리 소시지 챌린지 할 때 몇 칼로리를 처먹은 거야, 그러면.
야, 그리고 이것 봐봐.
오, 야, 이거 먹을래 나.
물만두 배 차? 배 차는 거 봤어?
안 차지. 배 안 차지.
물만두? 이거 한 팩에 635칼로리.
와,
이거 두 팩이면 1200.
와, 나 하나만.
안 돼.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사왔어?
이거.
비비고 떡갈비?
뭐야.
한입 떡갈비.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한 입에 먹으면 별로 생각 안 드는 거 알지? 근데 이거 몇인 줄 알아? 1555칼로리.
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먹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네.
오케이.
먹어보세요. 형, 저희도 밥 좀 시켜 먹죠?
그래. 자, 완성됐습니다, 점심. 일단 물만두 그거 두 팩 다 했어요. 그리고 이거 중화 마파두부 덮밥, 요게 400칼로리. 그리고 떡갈비랑 체바피는 조금씩 덜어서 했어요. 다 먹긴 할 건데 이따 또 먹으려고. 자, 잘 먹겠습니다.
근데 개 맛있겠다.
그니까
저는 짜장면 곱빼기 먹을 거예요. 더 맛있는 거.
<laughs> 저 이게 더 맛있어요.
저도 해요.
아, 탕수육도 있어요.
죄송한데.
<laughs> 탕수육.
아, 떡갈비.
야, 이거 추가야.
야, 떡갈비 진짜 맛있는데?
아, 저희 잡사운드 좀 들어가도 되나요?
네?
저 이거 일상 레알 먹방입니다.
네?
잡수하라고?
물만두.
내가 이거 아이디어 콘텐츠 생각해놓은 거 있었는데 CCTV 먹방. 진짜 레알 그냥 밥 시켜 먹는 거 찍는 거. 저거 찍고 있다는 사실 망각한 채 CCTV 먹방 한번 해볼게요.
네? 어우, 맛있어. 아, 근데 이게 카메라 앞에서 많이 먹으려다 보니까 또 그 느낌이 안 나는데?
이야. 그런 거 있어?
맞아. 그냥 카메라 끄고 먹을 때랑 또 달라.
그니까.
그래가지고 임마 내가 저거 마가린이랑 참기름 먹은 거야.
그리고 이상하게 카메라 앞에서 먹으면 더 배부르다?
어, 맞아.
그니까.
가리는.
야, 이거 근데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 떡갈비.
야, 다 먹으면 몇 칼로리냐 그거?
이거 다 먹으면 일단 3000칼로리. 대왕떡꼬치.
아, 물만두 먹어도 배부르다. 나 망언을 했다, 망언을.
와.
아니 원래 욕하면서 막 쌍욕하면서 먹어야 되는데 니 찍고 있어 맛있게 못 먹잖아.
원래 하던 대로 해보세요, 그럼.
진짜 보여줘? 너 못 써 그거 그러면은 찍고 있는 거.
어떻게 먹게?
틀어봐 저거 보면서 먹어야 돼. 레알 CCTV 보여줄게.
뭐 하는데 욕을 해?
아 이건 근데 무한도전이라서 좀 욕하기가 좀, 네, 재석이 형 있어가지고.
아, 그럼 만만한 3대장으로 해야겠다?
<laughs> 오케이.
아, 광고. 아, 씨.
에이씨 내가 넣었어.
이거 한번 피드백해주세요, 이 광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남자 향수 광고 무슨 향수인지 브랜드 말 안 합니다.
보통 이런 식입니다.
네.
가지고 어떤 남자가 길을 물어봐요, 와서. 저 혹시 저기 국민대학교 가는 게 어딘지 혹시 아세요?
아 국민대학교요?
네.
아 국민대학교는 아 저기 가셨다가요. 굳이 막 돌려 말하기 말하는 중. 아 이랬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가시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하. 냄새 봤어? 와 나 일부러 돌려 말했잖아. 이거 보고 사는 이거 보고 아 쌍욕할 뻔했다.
아, 배불러.
야, 벌써 배부르면 되냐?
이 형처럼 진짜 참기름이라도 먹어야 되나봐.
형 거의 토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먹고나 좀 더 토했어 마가린.
<laughs> 물만두 개질려. 근데 좀 느끼해, 많이 먹으면.
맞아. 한 개만 할 거야.
나는 맨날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걸까 옷이.
아, 형 옷이 왜 이렇게 더러워? 옷이 왜 이렇게 더럽냐고.
후드 줄에도 없어 후드 줄.
<laughs> 후줄근하네.
제가 이거 배꼽 찾아볼게요.
아, 저 꼭 찾아볼게.
나도 여기 있다.
여기다! <laughs> 여기다!
아, 하지마! 아, 이거라도 마셔야겠다. 쾌변.
오!
오야 그거 꽤 칼로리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꽤 있어. 이거 3개에 450칼로리.
오 하나만.
안 돼.
아, 물만 너무 많이 했다, 한 번에. 너무 얕봤다.
너무 욕심 부렸어. 이거 먹으면서 이것도 먹어야겠다.
어, 뭐야, 튀밥이다, 튀밥.
520이라고 이거 하나에.
개높네.
이거 먹으면서 좀 입맛 헹궈야겠다.
와, 아, 니 지금 전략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니 지금 온갖 걸 다 먹고 있어, 지금.
입이 헹궈졌어. 야, 나 생각해보니까 이 요거트 종류를 좀 많이 해야겠다. 이게 지금 두 개가 300이야.
그래, 이게 효율적인 거야.
얘 살이 진짜 이게 낫겠다.
니 왜 이렇게 무식하게 사왔냐?
아, 나 물만두가 그럴 줄 알았지 좀.
옛날에 물만두 챌린지 안 배불렀다고? 왜 안 배불른 줄 알아?
너가 다 먹어서?
내가 간과했다. 인생은 B와 D 사이에 C다. 초이스. 나는 만칼로리 하는 걸 초이스. 최악의 초이스.
이쯤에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과학적이고 인체 물리학적인 팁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음식물을 씹는 걸 저작 운동이라고 합니다.
네.
이 저작 운동을 많이 할수록 뇌에서는 굉장히 포만감을 많이 느낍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씹는 걸 최대한 줄이고 허겁지겁 먹으세요. 포만감이 좀 줄어들 겁니다.
근데 그걸 말하면서 지금 이미 내 뇌가 인지했어. 그 사실도.
네.
와, 마지막 물만두 3개다.
와.
와,
야, 쾌변 벌써 3개나 맞았어.
이 쾌변을 넘어서 폭변하겠는데, 폭변?
<laughs>
변기 꽉 차는 거 아니야? 네 장기까지 쏟아져 나오는 거 아니야?
와, 창작까지? 창작? <laughs>
야, 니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속옷을 입고 오면 어떡하냐?
아, 반바지예요.
아니, 풍기문란죄로 신고한다.
깔맞춤, 깔맞춤.
그니까. 어휴.
니는 빨간색 모자 쓰면서.
물었어? <laughs> 개 아파. 오케이, 물만두 끝. 체바피 하나 남았다. 체바피. 이게 확실히 여러분 적정 칼로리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몸이 힘들어진 느낌이에요. 자, 마지막 한 입. 끝! 점심 끝. 수박 좀 먹어야겠다. 자, 얼마일까? 3530.
3530?
이거 조금 먹었으니까.
야, 그래도 3분의 1 먹었네. 이거 두 번만 더 하면 돼.
그럼 좀 쉬었다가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편집하면서 간식을 먹을 겁니다.
아니, 네가 자이제라고 하니까 생각난 건데 다이제는 안 드세요? 그거 칼로리 꽤 높기로 유명한데?
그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추천해 주셨는데 다이제는 좀 포만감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하나 먹으면 아시죠?
음.
그래서 일단 안 했습니다. 현미 튀밥이나 먹으려고요. 이거는 뭐 배에 들어가는 느낌이 없어. 그리고
목장의 신선함이 살아있는 요구르트.
요구르트가 칼로리가 은근 높은 것 같아요. 당분이 많아서 그런가?
당분도 많고 일단 유제품 자체가 칼로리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이거 네가 먹으니까 유제품이네? 내가 먹었으면 미제품이고. 그렇다고 미국에서 만들어진 건 아닙니다. 미제품이라고 해서.
아, 근데 이거는 되직하다.
떠먹는 요구르트야 그거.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렇다면 뭐 나도 떠먹은 것도 있지. 비요뜨. 어? 이거는 아내가 안 비요뜨?
이것도 꽤 높더라고. 205칼로리야. 근데 비요뜨는 양이 되게 적잖아. 그러니까 뭐 개이득이란 거지.
비요뜨 이 초코링이 맛있어.
맞아. 비요뜨 두 개나 먹을 거야 나는. 비요뜨 두 개 먹으면 410칼로리.
좋은데?
와, 대박이다.
야, 이거만 계속 먹어 그냥. 나쁘지 않네. 와.
야, 뭐라도 빨리 많이 먹어야지. 이거 여기다 더 부어.
와.
이렇게라도 먹어야지.
니 열심히 안 하면 내일 참기름이랑 마가린 <laughs> 먹어야 돼.
내가 그 사태는 안 벌어지게끔 한다. 하나 더 먹을게요. 비요뜨. 여기에 현미튀밥을 더 넣어서. 아, 근데 이건 좀 가성비가 좀 떨어져. 이거 너무 많아.
난 이 액체를 추천한다.
액체류가 좋긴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에도. 이거 먹어야겠다.
야, 얘네 스타일이 <laughs> 카테고리 또 다른 음식들을 여러 개 한꺼번에 먹네.
짜잔.
저희 셋 다 24시간 저 만칼로리 챌린지 했지만 3인 3색이네요 정말.
하여간 당분 많은 게 커요.
당분 많이 먹어가지고 당분간은 당분 안 먹겠다?
아, 니 곤충 확대했지?
아니?
얼굴이 곤충 확대한 얼굴인데 얼굴이 개미쳤잖아.
내가?
거의 다 먹었다.
야, 니 벌써 400 넘게 뚝딱했어 지금. 저거까지 다 먹어버려, 목장까지. 그럼 니 600 이상 먹는 거야.
오, good good.
내일까지 먹으면 되겠지?
자기 전까지 목표치를 정해.
자기 전까지 7,000!
6,000? 그래, 7,000까지 빡세게 하고 자고 나면 회복될 거야.
와, 자고 일어나면 또 3,000 먹어야 되네.
난 슬슬 집에 가야겠다. 도윤아, 열심히 하고 내일 정 안 될 것 같으면 출근길에 저거 참기름이랑 마가린 사와.
아, 마가린 사지 마.
참기름 몇이라고?
개 높았어 참기름. 이거 하나에 910칼로리야.
<laughs> 유혹에 넘어갈 만하다.
야, 두 개 원샷하면 거의 2000칼로리야.
야!
이거 어떠냐? 이거 하나 원샷하면 7400칼로리야.
뭐야, 뭐야.
<laughs> 너 지금 원샷하면 성공이야.
이 정도 줄었으니까 지금도 원샷하면 성공이네.
<laughs> 성공이야.
이걸로 끝낼까 그냥?
네 뉴스 나와 이거 마시면.
이 KBS 9시 뉴스 나와.
일단 아까 먹던 그 튀밥이랑 그리고 이거 M&M. 아까 먹었던 비요뜨 이 두 개 더 사왔고, 이번엔 쾌변이 아니라 듀오 이거 3개 사왔습니다. 아까처럼. 이거부터 하나 마셔야겠다. 하나 끝. 다음 바로 비요뜨. 일단 자기 전까지 목표치가 7,000인데, 아, 7,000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아니, 이 초콜릿도 우리 진짜 되게 잘 먹거든요? 근데 오늘 유독 못 먹겠네.
아, 비율도 질리는데 이게? 이거 완전 잘못 선택했어. 이거 안 구워.
제가 근데 이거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한 끼를 지금 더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감자튀김 같은 거 높잖아. 452칼로리. 쿼터 파운드 치즈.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와, 517밖에 안 된다고? 일단 아무튼 뭐 음식 하나 시켜가지고 다시 먹어볼게요, 여러분. 오케이, 햄버거가 왔어. 자, 먹어볼게요. 아, 내가 이거 초이스를 잘못한 것 같아.
왜?
전략 실패야. 뭔가 이상하게 계속 배가 불러요. 저거 때문에, 튀밥 때문인가? 초콜릿 때문인가?
아, 일단 나 좀 이거 봐봐. 나 이거야.
이건 뭔데? 이건 뭔데? 이건 뭔데? 뭐 깐지용이야?
아니, 반주, 나 반주용.
아, 너 이거 원래 마셔? 뭐 먹는다고?
응. 나 퇴근하면 하나인가 마셔.
오. <laughs> 오, 멋있다.
난 위스키 헹궈서 마셔. 이.
야, 저는 일단 쿼터 파운드 치즈. 초코에몽.
목 맥힌다고 초코에몽을 마신다고?
초코에몽이 칼로리 높더라고. 235칼로리. 오, 지네. 뭐 좀 보면서 먹어야겠어요. Yo, let's get it! 야, 이렇게 먹으니까 후딱 먹는다, 후딱 먹어.
아,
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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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at this, look at this. 다 먹었습니다, 감튀. 감튀 다음엔 감튀밥. What's next? 쾌변.
어!
좋아, 삼각김밥도 먹어야지. 205칼로리.
아, 음.
삼각김밥까지 끝.
짜잔. 오. 음.
이것도 거의 먹었어요, 여러분. 와, 이게 진짜 힘드네요, 이게. 사과 맛 쾌변. 벌써 5개째야? 아직 그릇에 좀 담아서 먹어야겠다. 자, 이거 보이시죠? 여기에 마지막으로 요거트 넣습니다. 하나 더. 거의 쾌변 광고. 오케이, 시리얼처럼. 이게 나야.
어.
끝. 와, 애증의 튀가 끝났다. 뿌듯하, 뿌듯해. 아, 배불러. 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먹고 내일 사무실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뾰롱. 바로 밥을 먹어봅시다. 지금 먹을 거는 볶음 김치덮밥. 이게 이제 345칼로리입니다. 그리고 떡갈비. 오, shake it, shake it. 근데 이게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배가 진짜 너무 더부룩했어요. 엄청 배고프다는 생각은 안 들고 뭐가 이렇게 차있지? 라는 생각? 일단 먹어볼게요. 어우, 새콤해. 떡갈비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지. 아, 이거 하나 더 마셔야지 또 오늘. 나의 사랑 쾌변. 근데 생각보다 쾌변은 못했어요.
오케이, 끝.
라스트 한 개. 두둔. 오케이, 끝. 마지막 해발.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은 M&M으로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어우, 질려 질려.
야, 초콜릿을 이빨 썩겠다, 이빨 썩어.
여러분, 제 말 들려요? 자, 계산해봅시다. 다 모인 김에 잘 봐주세요.
응, 응.
틀린 거 없나? 마파두 400, 410, 25, 640, M&M 일단 뺄게요.
오,
160 하면 8599거든? M&M 제외하면, 자, M&M이 지금 이게 2500이에요.
와,
다 29개 2500이야. 근데 내가 몇 개 먹었냐면 지금 하나, 둘, 열다, 열여, 열일곱. 17개를 먹었어.
2500을 29로 나눠. 형 술이 2등급이었어.
1465. 다 먹었네.
오, 끝났다, 끝났다.
끝났네.
와, 끝났다. 어우, 씨, 닭다리.
맞아, 맞아?
와, 어우.
맞아.
맞아?
1599 더하기 1465는
만 몇이네. 와, 성공.
와. 아, 혹시 모르니까 안전빵으로.
야, 안전빵으로 이거 두 개 더 먹어.
<laughs> 그래.
야, 지금 1시 33분.
안녕빵 이거 좀 먹어.
야, 멀었어, 아직 멀었어.
자, 소감!
처음엔 겁먹었어요. 할 수 있을까? 이게?
만두랑 저 소시지 저 떡갈비 먹고
근데 성공의 요인은 바로 이 요거트다.
쾌변. 최고.
그러니까 전략을 잘 짜면 그렇게 어려운 챌린지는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아무튼 저희 3대장 전원 클래스 보여줬습니다. 만칼로리 챌린지 전원 성공했습니다.
와!
오늘의 컨텐츠 이렇게 성공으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에쇼!